자, 준결승전 정산 결과 아쉽게도 다음 경기에 <laughs> 진출하지 못했습니다. 뭔가 빨간색으로 적혀있으니까 더 우울한데? 일단은 경기 규칙은 없어요. 아쉽게도 결승전 경기 규칙 없고 상대보다 높은 점수를 획득 시 우승. 아무튼 뭐 그냥 되게 달리기 힘든 맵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? Cookie 상태? 그래, 요거 그냥 유리 미궁 컨셉이네요. 아마 내가 봤을 때 슈가 글라스 선달이 아닐까? 어차피 엠버 슈가 펫 낀다고 해도 펫이 잠깐만. 야 뭐야, 엠버 슈가 펫이 뭐야, 이러면은 얘가 선달이네요. 나는 슈가 글라스 펫도 있는 줄 알았는데 없네? 그럼 요 느낌일 것 같은데? 슈가 글라스가 근데 약간 좀 변신 시간도 길고 이어달리기로 쓰기 좀 괜찮아 생각보다. 선달로 쓰면 좀 안 좋을 때가 많은데 물론 이제 완주를 다 해보고 뭐가 좋은지 봐야겠죠. 근데 웬만하면은 조합 보너스 쓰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요. 보물은 답정너. 뭐 무곰이 많은 맵인가? 무지곰자리가 좀 많아 보이는데? 엠버 슈가맛 쿠키가 이 능력 발동했을 때 좀 무곰이 뜨잖아? 운빨이 될 수가 있어. 그래서 그 데브가 그걸 배려해서 그 무곰이 나와도 먹을 수 있게 나침반을 준비한 것 같고, 무지곰자리가 많으니까 롤케이크를 준 것 같고, 그 다음에 아 뭐 결승전이지 우승하려면 과금해라 하면서 생명의 정수를 하나 넣어준 것 같아. 뭐 요런 느낌인 것 같아. 딱 그 느낌. 자, 한번 달려볼까요? 저는 떨어졌기 때문에 원래 저도 여기 이제 달리기 연습하기 버튼이 두 개가 있었는데 저도 버튼이 하나가 됐습니다. 연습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어떤 느낌일까? 야, 의외로 첫나가 안 나왔네. 자, 일단은 유리미궁 맵이긴 하죠. 컨셉이. 맵이 얼마나 어려울지 봅시다. 야, 잠깐, 맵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? 아야! <laughs> 야, 잠깐만. 맵이 잠깐만요. 야, 갑자기 난이도가 확 증가. 어이씨, 어이씨. 아, 잠깐만. 야, 맵이 칼타임이 좀 많은 것 같다? 뭐야, 뭐야, 뭐야. 이거 뭔데? 아, 잠깐만. 아, 아야야야, 아야야야, 아야야야. 아니, 아, 헷갈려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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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<laughs> 잠깐만. 저 주먹이 자꾸 막 박수를 치는데, 근데 맵이 어렵다. 갑자기 확 어려워진 그런 느낌이에요. 솔직히 이번 그챔 토너먼트는 좀 맵은 쉬웠어. 여기겠죠? 무곰 있는데 먹으면 되겠죠? 아마도? 무곰? 무곰? 이렇게 뭐 무곰 있는 거 먹으면 되겠지? 아야! 아, 왜 부딪혀? 오케이. 무곰 있는 대로 점프를 하면은 되겠죠? 이렇게. 이렇게. 아! <laughs> 아, 근데 여기 체감이 왜 이렇게 느려? 나 이렇게 막 받고 막 한 3번 4번 박았는데 받고 떨어지고 이래도, 야, 여기 뭐야? 체력이 아직도 남아있어요. 하나, 둘, 셋. 아, 저 먹어야 돼. 그래, 저 버디버디 먹어야 돼. 자, 요런 느낌. 좀 빡센데?
바락 점프. 변신되나? 이거 체력이 진짜 안 나는데? 이거 진짜 플레이 타임 <laughs> 한 10분 하겠는데? 10분 넘겠는데 이 맵? 일단은 슈가글라스 맵이죠. 여기는 좀. 야, 저 무금 어떻게 먹어? 이거 이렇게 딱 착지를 해야지 먹을 수 있는 무금. 자, 착지를, 아, 여기 구멍에 쏙 빠져야지. 쏙! <laughs> 안 먹어져. 일단 요런 맵이네요. 와, 씨. 이거 막 이렇게 박으면서 달려도 7억이, 아야야야. 7억이 나오는 거 보니까 그냥 10억은 그냥 나오겠죠? 체력 감소가, 체력이 그냥 안 달아 멈춰있는데? 이거 뭐 무지강산인가요? 일단은 한 판 끝났는데 뻥 안 치고 체감상 한 10번은 박은 것 같거든? 근데도 플레이 타임이 5분이에요. 이거 진짜 맵 완주 난이도가 엄청 높은데 진짜 10분 이상은 무조건 달려야 될 것 같은데 플레이 타임이? 아, 일단 이거 한 번만 더 해보자. 근데 일단은 조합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뭐 딱히 뭐 빌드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완주 한번 해보고 싶네요. 나도 약간 결승 온 느낌 느끼면서. <laughs> 자, 아이고 아이고, 젤리가 안 먹어져. 빠빠. 여기 좀 어려웠어. 아, 여기 아닌데? 여기 주먹 구간 좀 어려웠어. 뭔가 좀 헷갈렸어. 여기. 아, 진짜. 아, 잠깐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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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! <laughs> 여기 너무 어려운데? 여기 그냥 저 랜덤은 아니겠지? 랜덤만 아니면 저기는 외우면서 하면 될 것 같긴 한. 아이씨, 이걸 박아? 너무 어렵다, 여러분들. 그냥 이런 거 한번 달려보고 싶긴 하다. 나도 결승전 딱 진출했으면은 진짜 열심히 한번 달려봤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떨어졌네요. <laughs> 얘는 이제 뭐 무검길 따라가면 되겠죠? 아야야야야! 저거 무검길이 되게 애매하게 있네. 끝에 점프해주고 끝에 점프해주고 걸어가면서 점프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뭐, 아야! <laughs> 아, 느낌 알았어, 느낌 알았어. 요거는 무검, 무검, 요 위에서 떨어지고 6개 먹고 6개 먹고, 이거는 크게 점프해서 3개 먹고 6개 먹고 뭐 이런 느낌. 여긴 좀 쉬워. 여기는 좀 쉬는 시간인 것 같아. 그래도 그나마. 아, 여기는 변신하는 구간이었네. 내 낙사해가지고 몰랐는데 쉬는 구간이 아니라 변신하는 구간이네요. 이렇게 뭐 장파를 하면서 변신하는 구간인가 봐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아, 이거 깔끔하게 못 먹겠는데? 뭔가? 자, 요런 느낌. 느낌은 좋았어. 알죠? 그래서 그리고 이게 곰젤리 파티도 많아서, 야, 저거 못 먹냐? 이거 사실 이달한테 주는 빌드입니다. 이게 곰젤리 파티도 많아서 곰젤리 파티 어떤 건 끌어먹고 어떤 거는 그냥 막 정면으로 먹고 막 이런 것도 다 고려해야겠는데? 이게 약간 빌드적인 요소도 많아요. 맵 난이도도 어렵고 플레이 타임도 긴데 이게 자석도 많고 맵에 보면은 그 광속질주, 자석, 그리고 곰젤리 파티 이런 게 많아서 약간 뭐 사소할 수 있겠지만 막 그런 빌드를 좀 유발하는 맵인 것 같아.
종합 능력 테스트 같다고? 그러니까 이게 약간 피지컬도 요하면서 빌드도 요하면서 그냥 막 플레이 타임이 기니까 실수를 또 최대한 안 하는 걸 또 요구하는 것 같아요. 되게 종합적으로 다 요구하는 것 같아. 빰빰. 와, 아! 근데 이거 진짜 결승을 만약에 이 맵에서 하잖아요? 무겁 먹기도 되게 빡세 보이는데? 아! <laughs> 베스트 스코어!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되게 어려워 보이지 않나요, 근데? 와, 노박으로 달리면은 진짜 한 10분 달릴 것 같아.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이 맵은 완주 연습부터 해야 돼. 거기서 이제 리플레이를 보면서 여기 광속질주 피하고 요 자석은 안 먹으면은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곰젤리 파티는 빨리 먹고 저거는 끌어먹고 막 이거 다 연구해야 될 것 같은데? 너무 많아. 맵 난이도도 괴랄한데? 그런 것까지 다 봐야 될 것 같아. 빌드 무조건 있어 이거. 아무튼 제 기준에서는 또 뭐 역대급 맵인 것 같아요. 아무튼 그챔 결승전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